구약의 인물편 중에 오늘은 에녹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에녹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인생의 모습, 가장 행복한 삶은 무엇일까, 이런 것을 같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인간으로 태어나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누구일까? 우리 전통적으로는 오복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다섯 가지 복이 있는 사람은 정말 행복한 사람일 거다. 이 오복이라는 것은 수, 장수죠. 건강, 그리고 부, 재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강령, 평안한 것이죠. 그리고 유호덕이라는 게 있습니다. 덕을 좋아하는, 덕을 베풀기를 좋아하는 덕스러운 삶이죠. 그리고 고종명이라고 합니다. 천수를 다하는 삶이다. 그래서 이것을 아주 이상적인 인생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집을 짓고 상량식을 합니다. 대들보를 얹을 때 거기다가 그 상량한 연월 일시를 쓰고 어, 거기다가 이제 이런 문구를 집어넣습니다. 어, 응천상지삼광, 어, 하늘의 세 가지 빛에 응하여 어, 비인간지 오복이라. 이 갖출 비자입니다. 그래서 인간 세상에서 다섯 가지 복을 갖추는 것이다. 그래서 한 가정을 이렇게 세워갈 때 이런 오복이 있는 가정은 행복한 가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 오복의 개념이 통속편에 보면은요, 약간 다릅니다. 말하자면 서민의 입장에서 본 오복인데 여기에 수부 강령까지는 같은데 이 유호덕 고종명을 두 가지를 바꿨어요. 하나는 귀, 말하자면 높은 신분을 원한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자손중다, 고종명이고 뭐고 필요 없고 자식 많은 게 상책이다. <laughs> 그래서 아마 서민적 입장에서 이 오복을 그렇게 생각한 것 같습니다.
자, 공자님은 아주 고상한 인생을 사신 분이죠. 예, 그래서 그 공자님의 에, 인생관을 볼 수 있는 것이 그 논어의 초반에 에, 보면은 에, 이런 문구가 나옵니다. 학이시습지 불역열호. 아, 배우고 익히면 이것 또한 즐겁지 아니하냐, 뭐 이렇게 해석을 하죠. 또 아, 유붕자원 박래, 예, 친구가 멀리서 오니 불역낙호, 또 이것이 또 즐거운 일이 아니겠느냐. 그래서 아마 그 교우, 어, 친구와 사귀고 이웃과 사귀는 그것을 또 행복한 인생으로 생각을 했죠. 어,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인불지 불온, 어, 불역군자호라 이런 말이 있는데요. 어, 사람이 알아주지 않아도 어, 그저 어, 섭섭하지 않은 인생, 예, 그것이 군자의 인생이 아니겠느냐. 그래서 그 어, 공자는 어, 그 앞에 말한 오복과는 좀 거리가 먼 어, 상당히 고상한 그 인생관을 가졌어요. 근데 저는 이 말씀 보면서요, 어, 그럼 현대인의 오복은 뭘까? 어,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어, 머리에 대강 이런 것이 떠올랐습니다. 어, 첫 번째 복은 남이 알아주는 것, 두 번째 복은 유명해지는 것, 세 번째 복은 관심 가져주는 것, 네 번째 복은 몸짱 되는 것, 다섯 번째 복은 돈 많은 것. 그런데 이걸 다 합쳐서 하나로 뭉뚱그리면 돈 많은 것. 예, 그래서 현대인의 최고의 가치관은 예, 그죠, 유일복, 오복도 아니고 돈으로 다 통한다. 예, 그래서 옛날에 그 설화에 보면 그런 얘기 있잖아요. 마이다스 왕. 예, 얼마나 금을 좋아했는지 이 왕의 평생 소원이 뭐냐면 만지는 것마다 다 금이 됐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어느 날 그 꿈이 실현이 됐어요. 만지는 것마다 다 금으로 됩니다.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그래서 자기 사랑하는 외동딸을 만졌더니 금으로 됐어요. 금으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만 이제 슬퍼하면서 했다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 요즘의 마이다스 왕은 어떨까? 딸을 만져서 금으로 됐으면 얼씨구나 좋다. 예, 아들도 만지자. 예, 아내도 만지자. 어, 그 요즘에는 돈이면은요, 가족도 없고 부모도 없고 형제도 없고 자식도 없고 아주 개판입니다. 예. 그래서 역사상 이렇게 개판 같은 세상이 된 적이 없죠. 돈으로 모든 것이 통하는 이 세상. 예.
이번 주 식탁에 앉아서 식사를 하실 때마다 성구를 보신 분들은 아마 조금 예, 마음에 예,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정욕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침륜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다음 주 성구, 그 다음에 성구를 보니까 예, 식탁 성구가 긴 게 또 있어요. 예, 장문의 성구인데 <laughs> 어떤 분들이 이거 식탁 성구는 좀 짧게 하면 안 됩니까? 예, 근데 엄청 길게 다 해놨습니다. 예, 어, 그 밥 먹는 게 얼마나 급해가지고 성경 구절이 길다고 그렇게 예, 불평을 하십니까? 예. 자, 그런데 자, 이 아이디얼한 인생, 가장 이상적이고 행복한 인생이 무엇일까? 성경은 어, 뭐라고 하느냐? 또 성경에 그럼 누가 제일 행복한 인생이었느냐? 누가 가장 복받은 인생이었느냐? 성경에 분명히 있죠. 있는데 우리 얼른 생각하는 것이 아브라함. 아, 아브라함은 죄 많은 사람이에요. 모델이 될 수가 없어요. 또 혹은 뭐 다윗. 예, 다윗은 이스라엘의 참 아, 아, 유명한 왕이긴 하지만은 죄 많은 인생입니다. 고생 많이 했어요. 모델이 될 수는 없어요. 뭐 어, 다른 인물도 많이 있지만은 성경의 모델이 되는 인물이 딱 한 사람인데 바로 그것이 오늘 여러분 말씀에 읽어드린 에녹입니다. 에녹. 근데 에녹을 보면은요, 인적 사항이 신통치 않습니다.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고 삼백 년 동안 계속 자식을 낳았더라. 어, 그리고 이 에녹은 아담의 칠 세손이고 또 당시 모든 사람들이 구백 년 이상을 살았는데 삼백육십오 년을 살고 떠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에녹이 볼 때, 어, 뭐 그렇게 행복의 조건, 우리가 오복이라든지, 어, 우리가 현재 생각하는 그런 행복이라는 조건이 그렇게 갖춰져 있지는 않다고 봅니다. 앞서 우리가 라멕에 대해서 봤지만 라멕은 자식들이 다 똑똑해요. 그래가지고 뭐, 어, 어느 자식은 예술가가 되고 어느 자식은 뭐 기계 문명을 일으키고, 어? 그래서 자식들이 아주 그, 어, 문명의 선구자들이 됐죠. 또, 어, 라멕 자신은 도시를 건설하는, 어, 그런 건설자가 되고 그랬는데 에녹은 그런 행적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 도시를 세운 적도 없고 문명의 무슨 뭐 선구자 역할을 한 것도 없고, 예, 일찍 살다 갔습니다. 그런데 에녹이 뭐가 그렇게 행복한 사람이었을까?
오늘 여기 딱 두 가지를 에 대한 기록 중에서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첫째가 뭐냐면 하나님과 동행했다. 이 말이 두 번 나옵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 하나님과 동행하더라. 이걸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아, 그 신앙생활 했다 이렇게 표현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누구나 다, 여러분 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분들이고 다 신자들입니다. 다 천국에 가실 분들이에요. 그런데 이런 종류의 신앙생활을 말하는 거 아닙니다. 아, 예수 믿고 천국 갔다. 아, 그런 정도의 신앙생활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 동행했다고 합니다. 하나님과 동행. 동행은 뭐예요? 같이 다니는 거 아닙니까? ויתהלך חנוך את האלוהים. 아, 괜찮죠? 이 뭐냐면 요 네 단어입니다. 히브리 단어로. 그런데 요 귀절을 영문 성경에 보면요, 아주 다양하게 번역을 했어요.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것이 무슨 뜻이냐? 그거를 이제 엿볼 수 있는 것인데, 그, 어, 엔에이에스비나 킹제임스 버전의 가장 고전적인 번역에 보면은 Enoch walked with God, 하나님과 같이 걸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엔엘티라고 하는 성경에 보면은 He enjoyed a close relationship with God throughout his life. 이 발음이 엉성한데 그의 전 생애를 통해서 하나님과 가까운 관계를 유지했다. 그런 뜻입니다. enjoy라고 했으니까 하나님과 가까운 관계를 뭐 즐겼다고 할까요? 예. 그리고 와이엘티라고 하는 성경에 보면은 예, walked habitually, habitually라는 건 습관적으로 with God, 하나님과 습관적으로 같이 걸었다. 비비라는 성경에 보면은 예, went on, 예, 계속해서 걸었다는 얘기죠. In God's ways, 하나님의 길로 계속 걸었더라. 그래서 요 해석들의 요 어, 동행의 의미가 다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과 같이 하는 것을 즐긴 인생. 하나님이 정한 길로 항상 간 인생. 예. 하나님과 동행의 본질적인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러면요, 대개 뭐 수도사 생활을 하거나 또는 뭐 성직자 생활을 한 것으로 오해를 하는데 그러지 마십시오. 여러분, 믿음 좋은 사람은 성직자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저보다 믿음이 훨씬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에녹은 결혼했어요. 무슨 뭐 독신 생활하면서 뭐 주만을 위하여 뭐 이런 표어를 걸지 않았습니다. 또 그런 뭐 경건 생활을 자랑하면서 나는 뭐 하루에 몇 시간 기도했다, 나는 뭐 성경을 몇 시간 봤다, 뭐 성경을 몇 독을 했다, 어 뭐, 뭐 이런 것 가지고 어 우리가 에녹의 경건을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표현이 없죠. 바리새인처럼 한 주간에 두 번씩 금식 기도한 것도 아니고 남들이 보는 앞에서 그런 기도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늘 하나님과 동행했어요. 그것이 뭡니까? 여러분, 동행이 뭡니까? 같이 다니는 거예요. 그냥 같이. 밥 먹을 때도 같이 하고, 시장 갈 때도 같이 하고, 직장에도 같이 출근하고, 업무도 같이 보고, 사업계획도 같이 세우고, 영업도 같이 하고요. 사람 만날 때도 같이 만나고, 대화도 같이 하고, 자식 교육도 같이 하고, 학교 생활도 같이 하고, 취미 생활도 같이 하고, 등산도 같이 하고, 낚시질도 같이 하고, 외식도 같이 하고, 여행도 같이 하고, 잠도 같이 자고. 그게 동행이죠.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면은 아마 머리에 떠오르는 생각이 있을 겁니다. 얼마나 불편할까? 하나님과 이렇게 모든 곳에 같이 다니면 얼마나 불편할까? 불편할까를 떠올리는 사람은 에녹과 같은 삶을 살지 않는 사람이죠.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해 보면은 참 신앙을 예수님과 신자들의 관계에 비유를 하면서 예수님과 신자의 그 관계를 신혼 부부, 결혼한 부부 생활에 비유를 했습니다. 자, 부부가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했는데 혼자 살 때보다 불편하십니까? 제가 한번 에, 질문 드려요. 불편하십니까? 편하십니까? 결혼했더니. 결혼했더니 불편해요? 편해요? 예? 예. 편한 사람은 그건 결혼 잘한 사람이고요. 불편한 사람은 그 결혼 생활에 문제가 있는 사람이에요. 결혼했는데 같이 있는 게 귀찮아요. 결혼했는데 어쩐지 그냥 혼자 있고 싶어요. 예, 그런 문제가 있는 사람이에요. 결혼했으면 항상 같이 있고 싶어야 됩니다. 그래서 같이 있는 게 편안해야 돼요.
근데 남자들이 대개 같이 있는 게 불편할 때가 좀 있습니다. 언제냐 하면은 집사람 외에 밖사람 만날 때. 예. 그렇죠? 집사람 외에 밖에 사람 만날 때. 예. 아니면 뭐, 뭐, 예, 기생집에 간다든지, 무슨 예, 도박장에 간다든지. 그래서 찜찜한 데 갈 때는 같이 있는 게 불편해요. 예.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여자들도 남편과 함께 예, 이렇게 즐거운 대화를 나누기보다는 찜질방에 몰려가지고 수다 떠는 거. 그럴 땐 남편이 곁에 있으면 싫죠. 그래서 이렇게 남편이 곁에 있는 것이 귀찮은 시간이 많은 사람은 그 생활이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행을 해도 그렇고, 여행할 때 보면요, 제가 그 여행, 단체 여행들을 하다 보면은요, 여행하면서 부부가 싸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거는 불편하다는 얘기예요, 서로. 예. 그런데 여러분 이걸 뒤집어 생각하면은 같이 있는데도 편안하다는 말은 뭐냐면요, 내가 생각을 바꿨다는 뜻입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상대가 나를 따라줘서 편안합니까? 내가 상대편에게 동화되고 어, 즐거이 따라가니까 편안합니까? 사실은 어, 내가 무엇이든지 상대의 의사에 즐겁게 동의하고 같이 따라갈 때 편안한 겁니다. 그래서 부부도 그래요. 상대편이 내 뜻을 따라달라고 그냥 빡빡 우기면은 불행한 거예요. 예, 내가 즐겁게 예, 아내의 뜻을 따르고 남편의 뜻을 따르고 해서 서로가 있으면 서로 뜻을 따르려고 하다 보니까 서로 편안한, 이것이 편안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 중심은 뭐냐면은 내 자신의 삶을 상대편에게 맞춰가는 겁니다. 이걸 신앙에 적용해 보면 어떻게 됩니까? 내 모든 인생의 뜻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르기로 결심을 하고 하나님이 하자는 대로 그대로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같이 있는 게 하나도 불편한 게 없습니다. 하나님 하자는 대로 그대로 따라가니까요. 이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야, 여긴 가지 말자. 예, 거기 안 가겠습니다. 예, 여기 같이 가자. 예, 그거 같이 가죠. 하나님께 이거 하자 그러면 예, 그거 같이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건 하지 마라 그러면 아, 이건 제가 안 하겠습니다. 그렇게 편안한 거예요. 하나님과 같이 있는 게 편안해요. 제가 예수 믿고 얼마 안 돼가지고 <clears throat> 어, 제가 대학 다닐 때 예수를 믿었거든요. 친구들하고 만나는데 꼭 무교동 낙지집에서 만납니다. 그 만날 때 이제 제가 예수 믿고 술을 끊고 이제 뭐 다른 걸 이렇게 다 정리를 했는데, 하, 거기 앉아서 제가 딜레마에 빠지게 뭐냐면 안주 먹을 때 기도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laughs> 그래서 제가 직장 생활을 오래는 안 했습니다만 직장 생활할 때 이제 가끔 그 회사 직원들이 여행을 가요. 여행 가면은요, 꼭 들리는 데가 어디냐면은 어 뭡니까? 나이트클럽. 예. 그 뭐 하는 데입니까? 밤의 구락부. 예. 근데 거기 가서 기도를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만일 거기서 기도한다면 별놈 다 봤네. 나이트클럽 와서 기도하는 놈도 있나? 불편하죠. 이런 종류의 삶이 그리스도인에겐 많이 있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 앞에 편안히 기도하고 하나님과 같이 있는 것이 좋은 일만 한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에요. 이해가 가십니까? 여러분이 평생 사는 동안에 누구와 함께 한다는 게 얼마나 즐거운 일이에요. 그 하나님께서 아담을 지으시고 혼자 살아라 그러지 않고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으니까 내가 반려자를 만들어주겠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와를 만드시고 결혼을 시켜주셨어요. 그랬더니 아담이 얼마나 좋아했습니까? 그러니까 사람은 혼자 사는 게 아니에요. 가정을 이루고 또 같이 나누면서 사는 겁니다. 친구가 있고 이웃이 있어요. 만일 사람이 혼자 산다면 얼마나 삭막합니까? 그런데 같이 살아가는 데는 룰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내 뜻대로 하지 않고 상대편의 의사를 따라주는 것이 우리의 같이 사는 하나의 규칙이고 룰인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따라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다, 그 말이에요. 내 뜻을 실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 누구나 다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때때로 어떤 때는 그래요. 주여 제발 저와 함께 해주시옵소서. 임마누엘 주님이시여 나와 함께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다가 어떤 때는 주여 잠깐 불편하오니 주여 잠깐만 모른 척 하옵소서. 주님과 함께 있는 것이 불편한 순간들이 다가오게 되는데 그때는 우리의 삶이 삶의 길이 뭔가 잘못된 것이죠. 여러분, 정말 복 있는 삶을 살고 싶다면 우리 하나님과 편안하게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루에 몇 번 예배를 드렸는지, 기도를 몇 시간 했는지, 성경을 얼마나 봤는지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모든 삶의 매 순간에 우리는 매 순간이 예배 시간이고 매 순간이 기도 시간이고 매 순간이 찬양의 시간이고 매 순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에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하나님과 동행의 삶이에요.
그래서 오늘 에녹을 통해서 우리가 볼 때 이 세상 사는 가운데 가장 행복한 삶은 무엇이냐? 모든 순간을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삶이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 에녹이 보여준 삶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과 함께 하시면서요, 그 삶이 편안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오늘 에녹에게 또 어, 한 가지 멋있는 점이 뭐냐면은 이 세상을 홀연히 떠나버렸어요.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이 데려가셔서 사라졌습니다. 공동번역에 보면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에녹은 하나님과 함께 살다가 사라졌다. 사라졌다 그랬어요, 그냥. 에, 비비라는 영문 성경에 보면 He was not seen again. 다시 볼 수가 없게 됐다. 엔엘티 성경에 보니까 suddenly, 갑자기 he disappeared. 갑자기 사라져버렸다. 그리고 엔에이에스비 성경에 보면은 he was not. 그는 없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He was no more. 더 이상 없었다. 자, 성경에 보면요, 이 세상에 살다가 어, 이 몸과 영혼이 같이 하나님께로 부름받은 사람이 딱 두 사람이세요. 첫 번째가 에녹이고요. 두 번째가 엘리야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에녹이 바로 그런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 살다가 졸지에 사라지는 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몰라가지고 아멘 할까 안 할까. 예. 아멘 하십시오. 예. 세상 살다가 졸지에 사라지는 것이 축복입니다. 예. 안 죽으려고 애를 쓰고 그냥 온갖 노력을 한 십 년 동안 하다 가는 것보다 하나님이 부르실 때 할렐루야 아멘 하면서 얼른 가는 것이 축복입니다. 에녹이 삼백육십오 년 살았어요. 그 삼백육십오라는 숫자가 참 의미가 있어요. 태양력으로 딱 일 년이거든요. 일 년은 삼백육십오 일이에요. 그래서 하루를 일 년으로 환산하면 삼백육십오 년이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보면요, 하루나 일 년이나 천 년이나 다 거기서 거깁니다. 조금 더 살아봤자 그거 뭐 별거 아니에요. 사실 이 에녹은요, 그 시대의 에녹과 같은 시대의 조상들을 보면은 고조들이 대개 여기 열, 십 개 고조가 나오는데 이분들이 다 구백 년 이상 사셨어요. 그런데 에녹은 삼백육십오 년을 살았으니까 삼분의 일밖에 못 산 겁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요절한 거죠, 요절. 그런데도 행복한 인생이에요. 왜요? 하나님이 불러가실 때 삽시간에 하나님이 데려가셨으니까요.
왜 에녹의 인생이 땅에서 짧게 살았으면서도 행복한가 하면은 그는 하나님 품으로 하나님이 부르셨기 때문에 행복한 인생인 것입니다. 에녹은 땅에서 구백 년 살든지 삼백 년 살든지 여기 관심 없어요. 하나님이 부르신 하나님의 품 안의 삶을 목표로 삼고 그걸 바라보면서 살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부를 때 하나님 할렐루야 그러면서 얼른 갔죠. 여러분, 하나님 품을 바라보시면서 내세를 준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현세의 삶에 너무 매달릴 거 없어요. 제가 가만히 말씀 준비하면서 묵상을 해봤습니다. 내 인생은 이제 어느 시기에 와 있을까? 아, 지난, 벌써 이제 상당히 살았기 때문에 가만히 보니까 남은 인생이 얼마인지는 나도 모르겠어요. 예. 그러니까 연세 드신 분들 다 그럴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연세 드신 분들하고 가끔 대화할 때 그래요. 에, 우리 지난주에 우리 장로님들 우리 같이 에, 에, 모임을 가졌었는데 우리 연세 드신 장로님께서 내가 이제 어느 때 하나님 부름을 받을지 모르겠습니다. 남은 인생을 어떻게 하면 더 보람있게 살는지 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래 우리가 앞으로 십 년을 더 살는지 일 년을 더 살는지 뭐 이십 년을 더 살는지 알 수 없어요. 근데 확실한 거 한 가지는 지나간 날보다는 훨씬 적을 거다. 그런데도 우리는요, 노후 준비에 너무 매달려 있어요. 노후 준비에. 아, 세상에 이십 대부터 무슨 노후 준비랍니까? 그래서 지금 한 오십 대 이상 되신 분들은요, 그냥 미적미적 하면서 살아도 몇십 년 삽니다. 그냥, 예. 그러니까 뭐 세상 말로 하면 그냥 뭉개면서 살아도 몇십 년은 못 살겠나. 누가 먹여줄 거고 입혀줄 거고. 예. 할렐루야. 그러니까 편하게 사십시오. <laughs> 노후 준비에 너무 매달리지 마시고요. 사실 노후 준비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영원 준비예요. 영원 준비. 내가 이 땅을 떠나서 어떻게 살 것인가? 에녹은 출생은 다른 족장들과 같습니다마는 세상 떠난 것이 너무나 멋있어요. 이 인생은요, 출생을 멋있게 한 사람 별로 없습니다. 예, 뭐 애들이 서로 자랑했다고 하죠. 예, 너는 집에서 났냐? 나는 조산원에서 났다. 너는 조산원에서 났냐? 난 산부인과에서 났다. 아, 넌 산부인과에서 났냐? 나는 제왕절개를 하고 났다. 왕자 들어가니까 좋은 줄 알고. 태어난 놈은 다 똑같아요. 그런데 가는 모양은 다 다릅니다. 가는 모양. 이 가는 게 멋있어야 인생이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연세 드신 어르신들이 이런 기도를 하셔요. 치매 걸리지 않고 대소변 받아내지 않고 길게 앓지 않고 인공호흡 신세지지 않고 졸지에 떠나게 해 주옵소서. 이런 기도를 항상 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런데 사실 그 기도를 하실 뿐만 아니라, 예, 그거는 뭐 부수적인 것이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하나님, 어느 날인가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실 때 확실히 불러주옵소서. 그래서 내 영의 눈을 활짝 뜨고 하나님이 부르시는 것을 감사하면서 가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것은 한시적인 겁니다. 그래서 너무 이 땅의 삶에 매달려서요. 거기에 모든 것을 걸고 거기에서 불행을 느끼고 거기에서 희망하고 그럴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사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품 안으로 멋있게 떠나는 것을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에녹의 삶입니다. 자, 에녹의 삶 두 가지요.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라. 매 순간 하나님과 같이 있어서 편안한 삶이 돼요. 그 인생이 가장 멋있는 삶입니다. 떠날 때는 홀연히 사라져주는, 예, 그런 하나님이 데려가시는 인생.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축복된 인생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